갑자기 달려왔어. 친구만
아무것도 안 차렸는데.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안 차렸으면 이제 차려서 먹어야지.
아니 오자마자 뭐 비디오야.
왔으니까 찍어야지. 왔으니까. 장 보러 갈까요?
아니 그게 아니고 뭐냐 어제 김장했거든요.
네. 아, 오늘 김장했어요?
뭐냐 보쌈.
보쌈? 아, 보쌈? 보쌈에도 한잔하는 거야?
보쌈에 근데 굴 대신 굴 사러 갔다 와야 돼.
굴?
뭐라고? 맞다 맞다면 갔다 와야 돼.
마트? 오늘 또 사올 걸 그랬다. 그럼 십이월 달에 신부는 넘어가긴 한 거야?
아 근데 지금 복잡해졌어 또.
거기 십이월 삼일 날 거기 또 결혼하잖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누가요? 신부 할아버지?
어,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늘 새벽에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
언제?
지금 막 되게 일정이 지금 꼬이고 막 이런 상태.
할아버지.
아니 거기도 거기도 이제 뭐냐 날짜 잡아놓고 좀 돌아가시면 좀 이렇게 그게 좀 꺼린 게 있나 봐.
네. 네.
그래서 지금 회의 중 오늘.
이게 돌아가셔도 베트남은 바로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하지 않고 날짜 봐가지고 이렇게 며칠 있다가 막 장례 치르고 막 그러더라고.
아 근데 이제 뭐냐 근데 이제 거기도 지금 배불러서 결혼하는 건데 이제 임신해가지고 배불러서 하는.
그쵸.
일단 오늘 회의 해보고 이렇게.
십이월 삼일 날은 또 그 대머리 신부 결혼한다며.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한국에서?
네.
어 십이월 삼일 날? 일요일 날? 어, 어.
일요일 날. 그때는 안 가봐도 되나? 신부랑 친했잖아.
못 가지. 아니 베트남 가잖아.
베트남?
일단 일정상 베트남 가는 거지.
일정상은 베트남 가는 건데.
지금 비행기표 끊어져 있어 지금.
아, 아, 홍미 씨가 언제, 언제 결혼했었지?
이십사월 사월 이십삼일?
사월 달이죠? 사월 이십삼일?
이십삼 일.
어, 사월 이십삼일 날 그때 들어와줘서 결혼식하고 지금 신부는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들어와서 생활하는 것 좀 보려고 이렇게 지금 태안에 내려와서 저녁에 같이 술도 한잔하고, 이분이 펜션 운영하시는 분이에요. 아, 한국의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래서 저녁에 뭐 신부는 잘 지내고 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도 좀 하고, 음, 영상 한번 잘 살고 있는 모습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제 오늘 김장했다 그래가지고 보쌈 김치에다가 굴이랑 먹으려고 지금 굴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세트 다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베트남 소스.
뭐야, 맘돔이야?
Nước mắm.
너 마마. 와, 맘돔인 거지? 이건 똠.
이건 새우.
음.
그 뭐냐, 그 모닝글로리죠? 공심채. 그거는 싹 죽었어.
음, 추워가지고.
음.
음, 서리 한번 맞은 거. 근데 그거는 계속 나더만 딱 나고 계속 나고.
계속 나, 계속. 나 베트남이 야채가 싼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아니, 심어놓으면 계속 나거든, 날 더우니까.
여기서 왜 비싼 거야, 그러면? <laughs> 계속 나는데.
한국은 진짜 야채가 비쌀 이유가 없는데 그 유통업자들이 다 해먹으니까 그 때문에 비싼 거야.
음. 아니, 여기 심으면 계속 딱 나고 딱 나고.
나 저번에 일할, 일할 때 상추랑 고추 심어놓으면은 여름 내내 먹어. 더 심을 필요도 없어. 신부가 나중에 개고기 먹으러 가면은 이거 넉맘, 응?
Nước mắm không à?
챙겨가야 돼.
맘또마 새우, 새우젓 챙겨간대.
챙겨가야 돼. 챙겨가야 돼.
그거 찍어 먹는데.
아, 그 새우젓?
응.
있나? 있어?
Ừ?
없잖아. 여기.
Em có mắm tôm à?
이, 이거, 이거는 우리 새우젓이잖아.
이거 이거는 이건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건 우리 새우젓이고,
이건 nước mắm.
이거, 이거, 이거는 뭔데요?
그러니까 새우젓이 젓갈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액젓.
음, 액젓.
우리 분도 맘또 먹을 때 그 맘또 어 그거
아, 그거. 아, 그것도 있어요. 가져가는 거?
없대.
그럼
아, 이번에 가서 가져오면 되겠네.
Ở, ở quán có mà, quán Việt Nam có mà. Ở trên mạng, ở trên mạng bán nhiều mà.
아, 베트남.
식재료.
아, 인터넷 인터넷에 많이 판대.
아, 식재료.
음.
이번에 베트남 신혼부 가는데 많지도 않고 뭐 하나 고르면 삼천 원, 사천 원. 다 가격이 그냥 뭐 하나 고르면 삼, 사천 원, 삼, 사천 원, 삼, 사천 원.
맞지?
여기서 하오하오 하오하오 하나에 한 팔백 원 받을걸? 칠백 원, 팔백 원?
근데 뭐, 뭐 하나 집으면 삼, 사천 원이더라고 그냥.
아, 올 초쯤에 사월 달쯤에 결혼했던 신랑이 신부가 베트남에 들어와서, 아니, 한국에 들어와서 어제 같이 술 한잔 먹고 잘 살고 있는지도 한번 보고, 그리고 어머님이 뭐 신부 들어와서 뭐 불편한 건 없는지, 뭐 하고 싶은 말은 없는지 그런 것도 통역도 좀 해드리고 하루 정도 잘 먹고 쉬었다가 갑니다. 신부도 나름대로 여기 적응 잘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제는 김장했다고 하는데 신부가 김장했다고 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다고 그러고 김장한 것도 재미있었다고 하고요. 생활하는 걸 봤는데 서로 행복해 하는 거 보니까 참 마음이 놓입니다. 이 신랑은 태안에서 이렇게 펜션을 하고 있고요. 어, 동도 되게 많이 있어요. 여름에는 저쪽에 수영장도 있어서 수영도 할 수 있고요. 뭐 태안에 놀러 오실 분들은 이쪽 해가온 예약하셔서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배 가족들 뭐 놀러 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시면서 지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일정이 있으니까 대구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Em muốn gì à? À, là ra là 캐러멜 마키아토.
그래도 군산에 대구에 네 시까지는 도착해야 되는데.
빨리 가야 돼.
그래도 만나서 한 두 시간 이야기하고 걔 창원 여섯 시까지 온다고 했으니까 여섯 시에 만나가지고 한 두 시간 이야기하고 나 여덟 시에 케이티엑스 타고 가야 되잖아.
응. 아, 바쁘네.